자, 아빠 할아버지가 에, 오늘 또 이제 이렇게 일을 했잖아요. 어, 여러분들 에, 뭉구루 저쪽에 엄마, 그 다음 사빵이, 막내, 전빵이, 설빵인데, 지금 여러분들이 에, 거름을 많이 주고 있는 것 같아. 그래서 어, 꽃나무들이 활발하니 예, 크고 있다라는 얘기죠. 꽃나무가 아니라 뭉구루가. 그래서 에, 아빠 할아버지가 또 내일 또 비가 온다니까, 어? 또 내일 영상이 올릴 게 없어. 그래서 아빠 할아버지가 이렇게 어? 잔소리를 한번 해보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도 이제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예, 여기 이제 팔이 안 아프게 잘 했단 말이죠. 이렇게 쭉 이렇게 이제 왔다 갔다 하고, 음, 여러분들이 예, 그쪽에 예, 또 내가 자갈을 일부 이렇게 앞에다 깔아 놓은 것은 여러분들이 이제 그 안에 들어가서 잠깐 잠깐 소변만 보는 거지. 예? 그리고 누가 저기 있다가 대변을 봤죠? 누구 똥인지 알 수가 없어. 저쪽에다 항상 여러분들이 저기 저 저 어? 어 싸고 그러잖아요. 나무, 어? 비자나무 있는 데다 항상 싸면은 아빠 할아버지가 그 청소를 하고 그러는데 누가 누가 저걸 다 쌌을까요? 그거 알 수가 없잖아요, 똥을. 그리고 만지작 만지작 전빵이가 그러는 거예요. 그래서 아빠 할아버지가 그걸 치지 말 것 그랬네. 응? 여기다는 여러분들이 소변을 누라는 얘기예요. 소변. 응? 할아버지 봐보세요. 감나무 내가 이렇게 저 저 저 할아버지 담당이잖아요. 저거서 잘 크고 있어요. 감나무가 감이 한 열 개 이상은 열리는 것 같아요. 근데 여러분들은 에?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뭐 나무를 망가뜨리든가 그런 건 없잖아요. 그런데 거기다가 여러분들이 변을 봤다 이거야. 똥을 쌌다 이거야. 근데 누가 쌌는지는 알 수가 없잖아요. 맨날 아빠 할아버지가 어? 여러분들이 응? 한 군데다가 저기다가 싸야 되는데, 어?
여기다가 어? 나는 거기다가 싼 줄 알았는데 전빵이가 발, 손으로 만지작 만지작 하더라고. 전빵이 네가. 그래서 아빠 할아버지가 오늘 이렇게 잔소리 하는 것은 여기다가 오줌을 싸라는 얘기지. 응? 그리고 똥은 기존에 저 싼 데다가 싸면 되는 거예요. 그리고 또 이제 날씨가 내일 이제 아, 또 비가 온다니까 또 영상을 또 찍을 수가 없어. 그래서 오늘 영상은 세 개나 올렸어요. 그래서 내일 올리기 위해서, 오늘 날씨가 좋은데 비가 안 올 것 같은데 에, 일기예보는 내일 비가 온다고 해서 미리 아빠 할아버지가 영상을 찍은다는 얘기죠. 음, 그래서 아빠 할아버지가 잔소리 하는 것은 내일 영상을 찍기 위해서 아, 해가 지금 확 비쳤다가 또 음, 바람이 좀 불다가 아, 그럽니다. 그래서 오늘 이렇게 에, 오늘 뭐 기념식이 아니고, 근데 또 의자가 사실은 없잖아요. 그래서 또 의자를 저 설빵이를 앙쳐 놓으려고 했는데 또 어, 설빵이를 또 어? 약간의 또 이제 예, 설빵이를 앙쳐 놓으면 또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또 왜 설빵이 끈을 했냐, 그럼 전빵이다 앙쳐 놓으면 전빵이를 왜 했냐 이럴 거 아니에요. 그래서 항상 엄마가 음, 조금 의자가 틀리더라도 이해를 하면 되는 거예요. 알겠습니까? 예, 그래서 엄마가 이해를 하니까 엄마는 내가 건빵을 하나 하나 줄 거예요. 예. 그러니까 줄을 잘 쓰라는 얘기예요. 줄을. 무슨 얘기인지 아세요? 음, 줄을 잘 써야 되고, 엄마는 또 엄마니까 간식을 엄마만 준 거예요. 근데 여러분들은 에? 간식을 못 먹는 거 있잖아요. 아, 또 막내가 또 입맛 다시네. 그래서 아빠 할아버지가 에, 마지막에 이제 간식을 내가 이제 호주머니 꺼낼 거예요. 기다리세요. 꺼내서 여러분들을 이제 또 맨날 맨마던 것이 비스켓이란 말이죠. 비스켓은 쬐까느니까 예, 간식이 이 주기가 참 좋아요. 그래서 에, 이 뭐죠? 고구마 또 간식 이런 것은 크더라고. 그것도 잘라주려면 또 힘들고 그러니까 아빠 할아버지가 간식을 하나씩 예, 줄 테니까 그 자리에 계세요. 그 자리에 계시고 아빠 할아버지가 오늘 얼마나 날씨가 좋습니까? 어? 항상 아빠 할아버지가 그러잖아요. 굳은 날이 있으면은 또 맑은 날이 있고, 또 어제 비가 많이 왔잖아요. 그래서 어, 마음이 또 이제 울적했었는데, 예, 오늘은 또 맑으니까 아, 괜찮네요. 그래서 어, 엄마가 의자가 달랐기 때문에 엄마는 하나를 더 먹는 거예요. 아까 하나 먹었잖아요. 그래서 엄마는 하나를 먹고 기다리세요. 음, 자, 내려와 보세요. 올라가세요. 올라가세요. 어, 올라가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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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오면 안 되죠. 막내, 막내라고 봐주면 안 되잖아요. 전빵이도 잘 오고 있는데 먹고 내려오든가 주면은 내려오면 되는 거예요. 근데 내려와 버리면 안 되잖아요. 예. 남자가 돼가지고 그런 식으로 하면 안 되잖아요. 자, 이제 내려오려면 내려오세요. 자, 이렇게 해서 음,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음, 내려오세요. 옳지, 내려오세요. 전빵이는 왜 안 내려와요? 왜 안 내려오냐고. 아, 전빵이는 하나를 더 줘야 되겠네. 왜? 얘가 아주 똑똑하고, 음, 머리꾼이에요. 음, 이렇게. 또 올라온다고 사빵이 주면 안 되지. 음. 설빵이 니는 올라갈 거요? 올라가? 설빵이? 올라갈 거냐고, 저기. 니 자리로 올라갈 거냐고. 안 돼요. 니 자리로 이리 올라가라 이거지. 뛰세요. 그렇죠. 그래야 이제 하나를 더 주는 거죠. 응. 왜 <laughs> 사빵이는 거리 올라가 버려요? 이것으로 이제 마치겠습니다. 응. 여러분들 자꾸 이제 안 준다고 하니까 전빵이는 벌써 알잖아요. 올라가도 안 준다라는 것을 아빠, 할아버지 마음속에 들어있는 것 같아요. 얘가. 알겠습니다. 이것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. 알겠습니까?